우리 지역의 이야기를 조금 더 쉽고 자세히 그리고 친절하게 설명하는 뉴스콕콕 시간입니다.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중국 정부가 후베이성 우한에서 정체불명의 폐렴이 발생했다고 보고한 이후 공식 명칭을 갖기 전 한동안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불렀던 이름입니다. 국내에서는 이듬해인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첫 확진자가 발생했고 열흘 후인 일월 삼십일일 도내에서도 첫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이후 급속도로 확진자가 급증하고 지역사회의 혼란이 가중되자 당시 도지사는 긴급 담화를 내놓기도 했습니다.
도민 여러분, 코로나십구는 우리가 함께 노력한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. 도민 여러분께서도 개인위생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고 예방 행동 수칙을 엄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해 냅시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런 바람과는 달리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삼월 십일일 세계적 대유행, 즉 팬데믹을 선언했습니다. 당시 감염을 예방할 유일한 도구로 마스크가 주목받았고 마스크 구매 대란, 사재기, 수출 제한 등의 혼란 속에서 정부는 천원 마스크를 공급하기에 이르렀습니다.
마스크는 판매 시작 이십 분도 채 안 돼 준비된 수량이 모두 소진됐습니다. 발길을 돌려야 하는 주민들은 거세게 항의했습니다.
위에서 방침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뭐라고 말씀.
아, 이거 세 번, 네 번씩 빨았어요, 이걸. 어느 정도 빨았어야지, 이걸.
이듬해인 이천이십일 년 이월 드디어 국내에서도 처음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. 지난 십오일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백신 기초 접종자는 사천사백삼십칠만여 명으로 접종률은 팔십육 점 칠 퍼센트에 달합니다. 지금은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조치도 있었습니다. 백신 접종에도 불구하고 확진자가 증가세를 보이자 정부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하고 사적 모임의 인원수를 제한하기도 했습니다.
팔 인까지의 사적 모임의 허용은 뭐 우리 일반 도민들께 그 해당하는 내용이겠고요. 우리 공직에 있는 사람 먼저 그 사 인까지의 사적 모임만을 허용을 합니다.
코로나십구 팬데믹이 민주주의까지 무너뜨리진 못했습니다. 우리나라는 이천이십 년 총선과 이천이십이 년 대선과 지방선거까지 총 세 번의 전국 선거를 치렀습니다. 특히 팬데믹 초기에 치러진 이천이십 년 총선의 경우 여러 국가들이 선거를 연기하던 상황에서 코로나십구 선거 모델로 전 세계에 주목받기도 했습니다.
국내 첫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시점부터 사십 개월이 지난 현재 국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삼천백사십삼만여 명입니다. 전체 인구의 약 육십 퍼센트가 넘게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셈입니다. 같은 기간 누적 사망자는 삼만 사천오백여 명으로 치명률은 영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찾아온 앤데믹. 정부는 코로나십구 위기경보를 심각에서 경계로 조정했습니다. 다음 달 일 일부터는 확진자 격리가 권고로 전환되고 마스크도 일부 시설을 제외하고는 착용 의무가 해제됩니다. 우리는 앞으로 또 다른 전염병의 시대를 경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삼 년 사 개월을 버티며 코로나십구란 긴 터널의 끝에 선 지금, 서로 이 정도 격려는 괜찮지 않을까요? 지금까지 뉴스콕콕이었습니다.